안녕하세요. 티아이에스코리아 유기량 대표입니다. 오늘의 영상은 조금은 무거운 심정으로 영상을 만들었는데요. 미국 역사상 가장 큰 산불 재앙이 어, 제가 살고 있는 캘리포니아 엘에이 인근의 네 곳에서 발생했으며 가장 큰 피해를 어, 받은 지역은 엘에이 어, 한인타운에서 북서쪽으로 이십 분 거리에 있는 지역입니다. 이 영상은 어, 집에서 뉴스를 보다가 찍은 영상인데요. 불기운이 정말 무섭게 모든 걸 다 태우고 있는 것 같았습니다. 파손된 건물의 수가 무려 만 육천백팔십팔 채라고 하며 피해 액수는 팔십 조로 추산되고 있습니다. 비가 수개월 동안 내리지 않았고 산타애나 강풍의 속도가 무려 백육십 킬로미터로 인해 화재가 더욱 급속하게, 어, 진행되었던 것 같습니다. 한인 교계가 합심하여 기도하였고 약 삼 주 뒤인 일월 이십육일에 기도했던 비가 드디어 내렸습니다. 그래서 현재는 모두 진화가 되었습니다. 비가 오기 하루 전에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이 산불 피해 지역을 방문했는데요. 정치적 앙숙인 개빈 뉴섬 캘리포니아 주지사를 만났고 캐런 배스 엘에이 시장도 만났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산불로 인해 엘에이 경제에 미치는 영향과 티아이에스 코리아의 E2 Plus 시즌 원과의 상관관계를 얘기해 보려고 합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집, 학교, 상가 등이 만 육천백팔십팔 채가 전소되었기에 엘에이 시장에게 재건 시기를 늦추지 말라고 강력히 말하였습니다. 앞으로 이 지역에서 건설업은 아, 누가 봐도 수혜 산업이 될 것 같습니다. 또한 통신 인프라는 이번 산불 피해로 인해 어, 주요 통신 서비스 제공업체인 T-모빌, 에이티앤티, 버라이존이 복구 작업에 중추적인 역할을 할 것 같고 일 차 벤더에게서 저희는 벌써 이미 연락을 받고 있습니다. 제가 이 년 전에 E2 Plus 시즌 원은 건설회사인 티엔아이에스에서 진행하는 파이브지 중계기 설치 사업과 전기차 충전소를 건설하는 사업에 투자하는 상품이라고 설명을 드렸죠. 공교롭게도 이번 산불 지역 재건에 가장 많이 투자되는 건설업이 E2 Plus 시즌 원이 진행하는 바로 그런 건설 사업입니다. 이번 산불로 재건하는 사업비도 적어도 피해액인 팔십 조와 비슷하거나 더 많은 액수일 것 같은데요. 이런 비용은 대부분이 건설에 투자가 될 것이고 이 재건 건설 사업 외에 엘에이시는 이천이십육 년 북중미 월드컵 경기와 이천이십팔 년 엘에이 올림픽이 개최될 도시입니다.
그래서 진행 중이던 건설 사업들이 이미 많이 있습니다. 게다가 이천이십팔 년은 식스지가 개통될 예정에 있습니다. 지금 엘에이의 건설 수요는 천 퍼센트가 높아졌는데 공급은 턱없이 부족한 상황입니다. 이런 상황이 감사한 건 아니지만, 어, 티엔아이에스가 진행하는 E2 Plus 시즌 원이 바로 수혜 입은 그 사업이 되었습니다. 이번 산불로 많은 분들이 소중한 집과 일터를 잃어버렸습니다. 그분들을 위로하고 구호하는 일에 적극적으로 동참해야 할 것 같습니다. 지역사회의 여러 단체들이, 아, 샤워시설과 와이파이, 무료 식사를 제공하며 피해 복구에 동참하고 있는데요. 또한 엘에이 한인회에서도 음식, 의류, 담요 등의 기부를 받고 있습니다. 저는 크리스천 사업가입니다. 매일 고객들의 성공적인 미국 이민 정착을 위해, 어, 새벽 예배에 가서 기도하고 있습니다. 미국 이민의 시작을 저와 함께 하시면 미국에서 일만 불 이상의 소득이 가능합니다. 특히 사십 대 중반 이후에 자녀들과 함께 미국 이민을 결정하는 분들이라면 꼭 저와 상담하기를 바라겠습니다. 여러분들이 경제적인 준비 없이 미국에 오신다면 내가 이러려고 미국에 왔나 하고 한숨만 쉬게 되실 겁니다. 오늘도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제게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